이 영상은 서울관광재단과 서울다누림관광센터가 함께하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서울투어 컨텐츠입니다.
탄천 어울림공원은 서울 강남구 수서동 칠백이십이에 있습니다. 지하철은 분당선 수서역 오 번 출구에서 도보 육 분 거리, 버스로는 강남 스포츠문화센터 정류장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네, 저는 수서동 수서역 앞에 있는 탄천 어울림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의 원래 이름은 탄천 근린공원이었는데 시각장애인을 위한 편의시설이 늘어, 늘어나면서 탄천 어울림공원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 뒤쪽에 보시면 시각장애인의 지팡이가 걸리지 않는 빗물받이부터 산책로의 점자 블록까지 있다고 하니까요. 저와 함께 둘러보시죠. 네, 탄천공원 입구에서 점자 블럭을 이렇게 따라오다 보면요, 이렇게 탄천 화장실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정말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따뜻하고 세심한 배려가 느껴집니다. 서울관광재단과 서울다누림관광센터가 함께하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서울투어 컨텐츠, 지금까지 탄천 어울림공원이었습니다.
오늘도 다누림관광센터와 함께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